안녕하세요, 피스커뮤입니다. 오늘 만나볼 제품은 올해 컴퓨텍스에서 공개되었던 제품으로 이제 국내에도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바로 쿠거의 새로운 키보드 시리즈 퓨리입니다. 퓨리 시리즈는 쿠거의 첫 기계식키보드였던 숫자 K 시리즈와 어택 시리즈에 이은 세 번째 새로운 시리즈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제품은 컴퓨텍스에서도 눈길을 끌었던 게 있었는데 바로 덮개입니다. 그 이유는 지금까지 기계식 키보드는 여러 업체들이 출시를 했지만 덮개까지 적용되어서 완제품으로 나온 것은 사실상 이 쿠거의 퓨리 시리즈가 처음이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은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쿠거의 새 시리즈 기계식키보드 퓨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박스부터 살펴보는데 그 전에 앞서 앞에서 언급하지 않았지만 이번 퓨리 시리즈는 두 가지 모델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풀 배열의 퓨리와 숫자 키패드가 빠진 tenkeyless 버전의 퓨리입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풀 배열의 퓨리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다음 시간에 tenkeyless 버전도 살펴보겠습니다. 제품 박스부터 살펴보면 이 제품의 핵심은 덮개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게 전면에 제품 이미지도 덮개 이미지를 담고 있습니다. 모델명을 비롯해 체리 스위치 표기를 해놨는데 박스 측면에서 스위치 타입 구분 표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눈에 띄는 점이라면 기존 쿠거의 다른 모델들은 흑축, 저축, 청축 혹은 흑축, 갈축, 저축, 청축 이렇게 세네 가지 타입이었던 반면에 이번 퓨리 시리즈엔 은축, 해축이라 불리는 실버축이 추가되어 총 다섯 가지 타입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박스 반대쪽 측면에는 제품의 기본 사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박스 후면에는 제품의 부가기능 표기와 제품의 특징을 언급하고 있으며 아래에는 각 나라별 언어로도 간략하게 소개하고 있는데 한국어도 기본 포함되어 있습니다. 박스를 개봉해서 제품 포장을 살펴보면 제품이 흔들리지 않게 틀 맞춤으로 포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키보드 덮개가 키보드 위에 덮여 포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역시 덮개가 이탈되거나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박스가 열리는 윗부분에도 스티로폼을 부착해 포장이 고정되도록 했습니다. 또한 키보드를 꺼내서 포장 테두리인 틀 안쪽에도 스티로폼이 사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품 구성은 키보드, 설명서, 전원 케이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퓨리 키보드를 살펴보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역시 덮개입니다. 기존의 기계식 키보드 일부에서 봤던 이런 얇고 투명한 포장식 느낌의 덮개가 아닌 일부 마니아들이 주문 제작해서 사용하는 일종의 roof 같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봉 시에는 로고 부분에 보호 비닐도 부착되어 있습니다. 스모그 아크릴 같은 반투명 재질의 중앙에는 큼지막한 로고를 바깥쪽에서 볼 때 음각 형태로 처리를 해놨으며 두께는 약 이 점 오 밀리미터입니다. 내부 안쪽 각 모서리 부근에는 자석을 적용해 탈부착되게 했으며 실제로 덮개를 장착해보면 키보드와 좀 더 견고하게 밀착이 되고 키보드 크기에도 딱 맞춰져 있어 흔들림이 없습니다. 키보드 베젤은 플라스틱이며 일반적인 테두리 형태의 디자인으로 지금까지 쿠어그에서 출시한 기계식키보드 모델 중 가장 심플한 디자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베젤 테두리에는 덮개의 자석과 밀착되게 스크류로 하우징 처리를 했습니다. 키보드 배열은 숫자 키패드 위에 독립 실행의 부가 기능 키를 포함해 총 백팔 키를 가진 풀 배열이며 무게는 약 일 점 이 킬로그램대이며 여기서 덮개를 올리면 스펙상의 일 점 사 킬로그램대의 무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측면에서 보면 타이핑에 최적화인 스텝 스커처 투 단계 배열을 확인할 수 있으며 키보드 밑부분을 살펴보면 미끄럼 방지를 위한 고무 패드 부착과 양쪽 앞자리에는 높낮이 받침대가 이 단계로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운데는 로고를 새겨놨으며 바로 위에는 전원 케이블과 연결되는 포트가 배치되어 있는데 유에스비 방식으로 규격은 미니 형태입니다. 그리고 전원 케이블을 고정할 수 있게 좌우 윗방향으로 홀더 홈도 처리되어 있습니다. 키캡 재질은 에이비에스 재질이며 스위치는 박스에서 미리 확인했듯이 체리사의 스위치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부가기능 지원에 대해 살펴보면 일단 숫자 키패드 위에는 독립키로 실행되는 미디어 플레이어와 볼륨 조절 및 음소거를 확인할 수 있으며 오른쪽 Alt키 오른쪽에 배치된 function키 조합으로 지원되는 부가기능에는 에프 오에서 에프 팔까지는 미디어 재생 컨트롤, 에프 구에서 에프 십이까지는 운영체제의 일부 프로그램 실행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특수키 여섯 개는 백라이트 효과, 상하 방향키는 밝기 조절, 좌우키는 백라이트 효과 방향 전환, 표시는 되어 있지 않지만 설명서를 통해 마이너스와 플러스 키는 백라이트 효과 속도 조절, L키는 방향키 위에 있는 로고 엘이디 효과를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키 역시 function 키 조합으로 잠금 및 해제를 할 수 있으며 이에스씨 키 조합으로는 기본값으로 돌릴 수 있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전원 케이블 길이는 총 일 점 팔 미터 길이의 꼬임 방지를 위한 직조 타입과 케이블을 묶을 수 있는 벨크로 타이를 기본 적용하고 있으며 양쪽 연결 인터페이스 모두 신호 손실을 줄이도록 금도금 처리되어 있습니다. 쿠어그의 퓨리를 직접 사용해보면 피씨와 연결해서 인식이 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별도의 드라이버 설치는 없겠습니다. 그리고 인식과 동시에 백라이트 효과도 볼 수 있는데 단일 색상의 화이트 엘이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수키 여섯 개 중 End키를 제외한 나머지 다섯 개 키에서 백라이트 효과를 볼 수 있는데 각 키별로 네 가지씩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Insert 키를 통해서는 첫 번째 현재 보고 있는 전체 밝기 형태의 스테디 모드, 두 번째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엘이디가 약해지는 gradient, 세 번째는 숨쉬기 모드, 네 번째는 입력되는 키에 엘이디가 꺼졌다 켜지는 vanish 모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홈키를 통해서는 첫 번째는 키에 반응하는 ripple 모드, 두 번째는 입력되는 키에서만 엘이디가 점등되는 reactive, 세 번째는 입력되는 키에서만 양쪽으로 파형이 일어나는 arrow 모드, 네 번째는 입력되는 키 주변에서 일부 키들이 함께 엘이디가 점등되는 area 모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page up을 통해서는 첫 번째는 snake 모드, 두 번째는 리듬 모드, 세 번째는 rain 모드, 네 번째는 또 다른 형태의 ripple 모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delete 키를 통해서는 첫 번째는 웨이브, 두 번째는 사이클 모드, 세 번째는 또 다른 형태의 웨이브, 역시 마지막 네 번째도 또 다른 형태의 웨이브 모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page down을 통해서는 첫 번째는 스타 모드, 두 번째는 좀 더 많아진 스타 모드, 그리고 세 번째는 또 다른 형태의 웨이브 모드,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flow 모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End 키를 통해서는 사용자 정의의 custom 엘이디를 지원하고 있는데, custom 엘이디는 숫자 키, 숫자 일에서 숫자 영까지 사용자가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일부는 미리 이렇게 저장이 된 경우도 있습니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저장을 할 숫자를 선택한 후 End 키를 한번 눌러줍니다. 그럼 숫자 키패드에 엘이디가 깜빡이는데 이때 입력 모드가 되겠습니다. 입력을 마친 후에는 다시 한번 End 키를 눌러주면 됩니다. 그럼 저장이 되었습니다. 만약 다시 한번 End 키를 눌러주면 전체 엘이디 off가 되고, 여기서 다시 End 키를 눌러주면 엘이디가 없는 상태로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방향키 상하를 통해서는 밝기 조절을 할 수 있는데 총 사 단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 방향키를 통해서는 엘이디 효과의 방향을 조절할 수 있는데 웨이브 모드에서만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와 플러스 키를 통해서는 반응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L키를 통해서는 방향키 위에 있는 로고의 엘이디 효과를 컨트롤할 수 있는데, 현재 보고 있는 전체 밝기, 숨쉬기 모드, off 세 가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스씨 키를 통해서는 기본값인 초기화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쿠거의 퓨리 엘이디 효과를 알아보았습니다. 앞서 시작에서 언급했듯이 전용 덮개까지 적용해 완제품으로 출시된 기계식 키보드는 이번 쿠거의 퓨리가 사실상 처음입니다. 기존의 기계식 키보드에서 기본적인 덮개라면 얇고 투명한 포장식의 덮개였던 반면에 퓨리에 적용된 덮개는 소비자들이 직접 주문 제작해서 사용하는 roof 형태의 덮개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번 퓨리의 덮개 적용은 한국 시장의 의견이 반영되어서 적용되었기 때문에 또 한번 소비자 의견에 적극적인 제조사의 행동도 엿볼 수 있는 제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덮개를 단순히 올려놓은 방식이 아닌 자석 방식이라는 점도 나름 신경을 썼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부가 기능과 다양한 백라이트 효과를 갖추고 있어 게이밍 키보드로서의 요소도 갖추고 있습니다. 아쉬운 점이라면 덮개에 로고가 새겨져 있기 때문에 백라이트 색상이 다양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점과 키캡의 두께가 얇다는 점을 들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백라이트 색상은 선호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큰 아쉬움은 아니겠습니다.
심플한 디자인부터 다양한 백라이트 효과, 그리고 추가된 스위치, 여기에 그동안 기계식 키보드에서 단가 상승이 될 수 있는 덮개를 적용하지 않았던 제조사들의 소극적인 행동에 반해 한국 시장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서 덮개까지 포함해 완제품으로 나온 쿠거의 퓨리 시리즈는 적극 추천해볼 만한 제품이라 생각됩니다. 그럼 이것으로 쿠거의 퓨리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